예, 오늘 2020년 2021년 1월 12일 현대차 12일 현대차 매매했는데요. 완전히 개폭망했습니다. 개폭망! 현대차 우선주가 시가를 돌파하는 것 같아서 매수를 준비 중입니다. 네, 시가가 지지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오늘 좀 늦게 일어났더니 매매를 완전히 망쳤습니다. 네, 쌍봉에서 무너지고 있어요. 24,900원. 그리고 시가 이후 너무 많이 이렇게 떨어졌었는데 반등한다 생각하고 들어갔던 게 실패원입니다. 지금 테스트로 한 주 한 주 27,500, 22,700, 127,500 한 주 한 주 이렇게 올려놔봤습니다. 무너지고 있는데 사면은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조정 줄 때 사서 반등하자 봤는데, 예, 폭망했습니다. 폭망했습니다. 오텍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은 아무 영향가가 없는데, 예, 오텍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주식은 너무 어렵네요. 예. 어떠한 오늘 느낀 점은 말씀드리면은, 예, 오늘 느낀 점은 무너지는 떨어지는 주식을 사지 말 것. 그렇다고 추격 매수해서도 안 되고, 딜레마네요. 12,700원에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죽음의 발자국에 맞아 있습니다. 그리고 샀는데 바로 안 올라오면 바로 팔아야 된다는, 네, 네, 자기가 산 가격보다 안 오를 때는 바로 팔아야 된다. 매수세가 안 들어오면 바로 팔아야 된다. 반드시 매수 타이밍, 기술적 분석한 매수 타이밍 올 때 사야 된다. 저렇게 9시 한 25분쯤에 9시 반 25분쯤에 그렇게 양봉을 띄었을 때, 강력한 양봉을 떴을 때, 저때 매수해서 한 1, 2% 정도 남기는 그런 scalping 기법을 이용해야 될 듯 합니다. 127,500원, 127,500원, 127,000에 전력벽주 들어왔죠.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그 이후에 추가적인 매수가 들어야 되는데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들어오지 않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근데 뭐 어디서 매수 신호가 발생한다는 거야? 어디서? 어디야? 보이지가 않는데 어디서 매수 신호가 발생한다고? 0.3% 먹기. 1.11%. 쌍용정보통신도 팔아야 되겠습니다. 손절하다 보면 어느새 원금 다 까먹게 생겼어요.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미국은 부정선거로 4,000주, 2,000주 이때 알았어야 했는데 4,000주, 1,000주, 2,000주 강력히 팔기 시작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얘네들.
매수 신호 발생,
나도 모르고 105주를 주문한 게 그냥 쟤네가 파는 바람에 갑자기 사졌네요.
매수 신호 발생,
아이씨, 12만 7,000원.
매수 신호 발생.
갑자기 사졌네.
매수 신호 발생.
바로 팔았어야 했는데.
매수 신호 발생.
아, 6,500, 7,000원. 이때 팔았어야 했는데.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아, 이게 잘못됐네. 매도 신호 발생. 이거 잘못됐네. 또 매도 신호인데 매수 신호라고. 아, 이때 팔아야 되는데. 26,500원 깨지면 바로 팔아야 되는데. 네, 깨졌네. 26,500원. 100주. 아, 1000주. 12,700원 팔았어야 되는데. 네. 누군가 1000주 확 팔아버리면 16,500원. 26,500원 꾸준히 들어와요. 이게 벌써 호가창이 매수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매도보다 매수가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호가창 배부터 굉장히 잘못됐네. 매도가 많아야 되는데 매수가 많아졌어요. 이미 씨발. 트럼프가 불쌍한 트럼프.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했는데 부정선거로 민주당 이 떨거지, 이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들이 다 헤쳐먹었네요. 트럼프를 위해 기도합시다. 나라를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미국도 트위터 계정이 완전히 대통령 트위터를 박살냈습니다. 그 이후에 그 좋아했던 모든 사람 트위터를 박살을 내버렸어요. 야, 대단합니다. 표현의 자유가 있는 미국인데 그 표현의 자유를 완전히 박살내버리네요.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안 올라가는데.
매수 신호 발생.
안 올라가는데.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아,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아, 다른 데서 올리는 것 같아요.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이 3000주가 깨지면 팔아야 돼. 저렇게 호가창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두터운 것은 2000주 팔았네. 5000주 의심해야 되는데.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정확하네. 매도 신호 발생. 아, 차트대로 알아요. 매도 신호 발생했으면 팔아야지. 빙신아. 트럼프의 트위터를 개정하고 트위터 주가가 2조 3조가 날아갔습니다. 세상에 미국의 표현의 자유가 있는 나라인 줄 알았더니 우리나라 못지않는 부정선거로 이 나라가 개판이 되는 거야. 미국도 이 공화당 의원들도 개판이고, 민주당 의원도 개판이고, 아, 세상에 다 개판이네요. 아, 주식도 개판이고, 아, 너무 억울합니다.
아유, 40만원 저가고. 벌기는 존나게 어려워도 씨발 나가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씨발 주식을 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다 이게 문재인 개새끼 때문이야. 문재인 씹새끼가 나라를 망쳐놔갖고 주식도 안 되네. 미수몰빵 해갖고 쫄딱 망합니다. 여러분 미수몰빵 하지 마세요. 다른 계좌에서 그래도 조금 벌었는데 이 계좌 완전히 폭망하네요. 뭐 선이야 선. 주식은 선입니다. 이렇게 추세가 꺾이면은 다시 이렇게 돌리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추세가 꺾일 때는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원래 외국인들이 많이 샀어요. 많이 샀는데도 괴롭네요. 24,500만 샀어도 버틸 수 있을 텐데 힘듭니다.